네, 안녕하십니까. 주식 전망대 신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천일고속에 대해서 좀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며칠 사이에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도대체 왜 오르고 있냐, 이거부터 확인하셔야 되는데, 천일고속이 강남터미널에 대한 지분을 17% 가까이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강남터미널이 재개발이 확정되면서 지상 60층 규모의 랜드마크로 건설된다. 기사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강남터미널의 지분을 17%나 가지고 있는 이 천일고속에 대한 기업적 가치, 그러니까 천일고속이 가지고 있는 이 부동산이 엄청난 호재를 맞은 거다. 단순히 이 부동산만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업적 가치를 알아야 한다, 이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단기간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와, 하지만 우리가 매도하면 안 되는 이유, 그 이유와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 그 과정에서 필요한 대응이 있다면 구체적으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고 저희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네, 천일고속이 이제 가지고 있는 지분의 가치를 추산하면 대략 7천억인데, 이 강남터미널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의 부동산이 가지는 가치를, 부동산 가치를 대략 추산했을 때 7천억 규모인데, 지금 시가총액이 확인해 보시면, 네, 보시면 5,700억이죠. 5,700억인데 사실 가지고 있는 부동산의 가치가 7천억이다. 그래서 그 시가총액은 더 올라가는 게 맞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산술만으로도 아직 올라갈 자리가 남아있다, 이렇게 예측이 가능한 상황인데, 그럼에도 이 개인들이 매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그 이유는 정말로 무서울 정도로 높게 올라가고, 정말 보시면 무서울 정도로 높게 올라가고 있죠. 이 높게 올라가고 언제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네, 다들 아시겠지만 언젠가는 떨어질 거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높게 올라간 만큼 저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 다들 아시지 않습니까? 무조건적인 상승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게 당장 장 풀리는 날일 수도 있고, 올라가다가 눌리는 구간이 생길 수도 있고, 지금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지만 만약 악재가 한번 터져버리거나 잘못 물려버리면 이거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게, 차트 보시면은 최근 제외하고는 거래량이 거의 죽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최고점에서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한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그 대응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8073-6550으로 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대응에 도움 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도움 받으셔야 되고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 위 번호로 천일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그 대응에 도움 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정말 도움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